반갑습니다. 지리산 마천석이 많이 나는 임야 하나 소개하겠습니다. 경사도 완전 나지막한 임야입니다. 소재지는 경상남도 함안군 마천면 구양리입니다. 마천면이라서 이 함안에 보시면 마천석이라고 아주 유명한 자연석입니다. 약간 검은 빛깔이 나는 그런 자연석인데 이 조경하는 분들이 너무 선호하는 그런 마천석이 나는 그런 곳입니다. 이 땅속에 마천석이 많이 묻혀져 있고 외부로도 많이 나와져 있습니다. 이게 임야하고 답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임야가 약 한 구천이백 평, 답이 약 한 오천오백 평. 지금 빨간색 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게 임야, 그리고 파란색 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게 답으로, 그, 저, 죄송합니다. 전으로 되어 있습니다. 전, 밭. 임야하고 전으로 구성되어 있는 그런 땅입니다. 면적은 총 합쳐가지고 구천칠백오십칠 평, 산청하고 함양 그 중간 지점에 위치해 있고, 함양에서 오시다 보면 이런 쪽으로 오실 수가 있고, 또 산청에서 오시다 보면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약간 산청이 조금 더 멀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마천석은 자연석 중에서도 너무 비쌉니다. 비싸고, 이 보시면 지리산 천연자연석입니다. 지리산 줄기입니다. 조경하는 사람이 전국적으로 추천하고 있는 그런 물건입니다. 조망권도 너무 좋고, 임야 옆에 전이 있어가지고 지금 보시는 빨간색 선 옆에 어, 전이 지금 현재 파란색으로 지금 제가 표시를 해놨습니다. 총 네 필지인데 전이 세 필지, 임야가 한 필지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. 땅의 모양은 약간 못생겨도 그래도 투자 가치는 아주 좋습니다. 매도 금액은 몽땅 일억 육천을 생각하시고 있습니다. 마천석이 많이 나는 땅이 이 정도 금액이면 결코 비싸지가 않습니다. 창원 보건소까지는 차로 오 분. 지금 도로는 이렇게 이렇게 형성되어 있습니다. 도로는 이렇게 형성되어 있고, 아래쪽에서 위성을 띄워 가지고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보건소까지는 차로 오 분, 마천 면사무소, 또 농협 하나로마트 우체국, 마천시장 차로 십 분 거리에 다 있는 그런 곳이고, 또 도로는 양쪽으로 해가지고 접해져 있습니다. 위성을 띄워보면 자체가 아주 나지막한 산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매도금액은 몽땅 일억 육천, 뭐 평당 한 만 한 오, 육천 정도 치는 그런 매도금액인데, 도로 접해져 있고 보시다시피 산 자체가 나지막하다는 것을 알 수가 있을 겁니다. 아래쪽에는 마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. 마을이 형성되어 있고 위쪽에는 나지막한 임야, 그리고 전, 밭, 밭이 오백, 오백사십칠 평, 또, 어, 임야가 구천이백십 평 그 정도 됩니다. 합쳐가지고, 어, 구천칠백오십칠 평. 이 물건 관심 있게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벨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. 몽땅 일억 육천입니다. 감사합니다.